안녕하십니까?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2021년 4월 9일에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삼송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1층 상가 경매 물건입니다. 본 상가 경매 물건은 실사용 및 연 임대 수익률 경매 대출을 활용했을 때 6.3%는 충분히 가능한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된 사건으로 최저 가격은 4억 5,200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덕양구 삼송지구 내 1층 상가가 경매로 나온 케이스는 없었기 때문에 본 경매 물건 관심 있게 봐주시길 바라고요. 또한 저가에 구입하더라도 경매 물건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생각을 하고 경매에 참여해야 될 1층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은 동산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편한 세상시티 삼송 오피스텔 3000세대 단지에 접하고 있는 1층 상가고요. 다용도 상가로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물건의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3호선 전철 삼송역과 인접하고 있는 이편한 세상시티 오피스텔 단지의 모습이고요. 인근에는 통일로를 통해서 구파발과도 차량으로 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오피스텔 단지입니다. 바로 앞쪽에는 고양 스타필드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스타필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창릉초등학교 오른쪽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이편한 세상시티 삼송 오피스텔 3000세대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인근에는 주택단지와 아파트 단지도 밀집되어 있는 상가 경매 물건의 위치이기 때문에 활용도는 충분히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사건번호 2020 타경 8780 사건인데요. 감정가는 6억 4,700, 최저가는 4억 5,290만원대까지 떨어졌는데요. 자, 감정한 금액, 우리가 분양면적 대비 나눴을 때 평당 한 2,700만원 선의 감정이 이루어졌고요. 최저 가격은 평당 1,887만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편한 세상시티 삼송 1층에 1-086호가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건물 면적은 실면적이 13.2평이고요. 분양 면적은 24평입니다. 자, 4월 20일 고양법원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건축물 대장상 내용 보겠습니다. 자, 불법 건축물 내용은 없고요. 이편한 세상시티 삼송 1-806호입니다. 자, 용도는 판매시설 상점으로 되어 있고요. 자, 43.7599제곱미터인데요. 실면적은 평으로 나눴을 때 13.2평입니다. 자, 공유면적 나와 있는데요. 지하주차장이라든지 전기실, 계단실, 승강기 포함한 공용면적 합산해 보니까요. 분양면적은 24평, 전용률은 한 55% 나오는 상가 경매 물건입니다.
자, 세부적인 내역 보겠습니다. 2020 타경 8780 사건이고요. 고양법원 4월 20일 날 오전 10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자, 실면적은 13.2평이고요. 자, 경매 개시일 배당 종기일 나와 있습니다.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돼서 최저가는 70%까지 떨어진 사건인데요. 본 물건 감정평가된 시점은 작년 9월 달인데요. 9월 달과 최근의 상황은 큰 변동이 없는 그 시점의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채권자는 신도농협입니다. 자, 현재는 공실 상태의 1층 상가고요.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 5억 4,300 정도인데요. 등기부등본상의 총 채권액은 한 6억 7천 정도의 금액이 설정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본 상가는 2층에 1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대로변 쪽과 가운데 보행자 쪽도 연결이 되어 있는 상권이고요. 상가 규모가 작지 않은 상가입니다. 자, 위쪽으로는 고층 오피스텔들이 3,000세대 형성이 되어 있는 입지를 갖고 있는데요. 본 경매 물건은 2018년도 4월 달에 준공이 난 상가입니다. 자, 용도는 판매시설 상점으로 되어 있었고요. 3호선 삼성역과 도보로 충분히 가능한 거리면서 15m 포장도로에도 접하고 있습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내역 보겠습니다. 감정가 6억 4,700, 최저가는 4억 5,200입니다. 자, 최저가 4억 5,290만원에 4월 20일 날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자, 상가는 적정한 임대 시세가 제일 중요합니다. 또한 현재 매매 시세도 중요할 텐데요. 임대 매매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1년 4월달 기준했을 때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전면도로가 아닌 이면도로 쪽에는 한 칸 기준했을 때 실면적 13평 정도 된다면 한 3천에 150 정도가 적정한 임대 시세로 확인이 되고요. 자, 초기 분양할 때는 평당 2600에서 한 2800 정도 선의 1층을 분양을 했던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본 경매 물건 한 7억 정도 선에 분양이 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7억 정도 선에 분양할 때는 초기 시점에는 임대료를 한 250에서 300까지는 받았었는데요. 현재 시장이 그만큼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한 3천에 150 정도의 임대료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이라는 거, 자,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물건 명세 보겠습니다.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 나와 있고요. 임차 내역은 없기 때문에 현재 공실 상태라는 거 확인이 되는데요. 현재 비고란을 보시면은 공실 상태라는 게 확인이 되고요. 자, 준공 시점부터 관리비가 미납되어 있다는 게 관리소장의 의견이 진술이 되어 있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한 달 기본 관리비 확인해 보니까요. 한 20만원 정도 선이 발생이 되고 있었는데 대략 금액 계산해 보니까 밀려있는 관리비는 한 800만원 정도 선이 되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자, 상가는 관리비 부분이 많이 밀려있는 케이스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경매를 낙찰받은 이후에 관리비 부분을 관리사무소와 어떻게 협의할 것인지도 우리가 체크를 할 부분입니다.
자, 건물 구조도입니다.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1층의 위치를 보고 있는데요. 본 상가는 상가가 내부에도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가운데는 보행자 라인, 주도로 전면 쪽의 주도로와 이면도로 쪽에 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전면도로 쪽에는 공실이 거의 없는 상태였고요. 임대료 금액도 13평 기준했을 때 한 250에서 한 300선 정도가 형성이 되어 있었고, 이 이면도로 쪽에는 한 3000에 한 150 정도가 적정한 이면도로의 임대 시세라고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현장의 전경사진 보겠습니다. 자, 위에는 이편한 세상시티 삼송 오피스텔 단지가 고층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1층에는 다양한 상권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2018년도 4월 달에 준공이 난 건물이 새 건물이라는 것도 우리가 사진을 보면서 확인이 되는데, 인근 지역의 이면도로 쪽에는 상권들이 이렇게 마주보면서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앞쪽에는 완충 녹지를 끼고 있는 전경의 모습입니다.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086호 1층 전경은 층고가 상당히 높은 상가라는 게 확인이 됐고요. 현재는 공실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낙찰을 받았을 때 실사용 또는 어떻게 임대를 활용할 것인지를 잘 판단해서 경매로 참여해야 될 물건입니다. 자, 이상으로 이편한 세상시티 삼송 1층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고요. 자, 분양면적 24평, 실면적 13.2평 나오는 상가입니다. 자, 적정한 임대 시세에 맞게 임대를 놨을 때 연 임대 수익률 한 6.3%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데요. 자, 경매 장점은 우리가 일반 매매로 상가를 구입할 때보다 경매로 구입했을 때 경매 대출을 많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경매 대출 낙찰 금액의 7, 80% 대출이 가능합니다. 금리는 3% 선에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경매 대출을 활용했을 때 6.3%의 수익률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또한 매매 금액 대비 적정한 낙찰 가격으로 충분히 가능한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한 1층 상가 경매 물건 외에도 2021년 4월달, 5월달에 진행되는 고양 파주 지역의 또 다른 부동산 경매 물건도 다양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아파트, 주택, 토지, 상가, 오피스텔, 공장 경매 물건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일산 푸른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다른 추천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